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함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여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8장입니다. 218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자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듣기 전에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 이 자리 가운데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새벽을 깨우며 잠 못 들지 못해서 잠들지 못해서 이 자리 가운데 가지고 나온 모든 기도 제목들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간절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나의 소원, 나의 기도의 제목 주님 아시는데 작은 신음 가운데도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간절한 마음의 소원을 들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또 특별히 환우분들, 어려운 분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일터 가운데 있는 분들도 함께 하시고, 명절이 다가오는데 명절에도 일해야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또 고향도 가지 못하고 일해야 되는 가정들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 모든 마음들 위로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새벽을 깨우며 나왔습니다. 하나님, 잠들지 못하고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며 눈물 흘려 기도하는 그 마음들 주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셔서 하나님 그 마음의 간절한 소망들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의 주신 손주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 구합니다. 주께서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 환우분들 각자의 삶에 병고침의 은혜와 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일터를 위해서 기도하고 마음 가운데 주신 모든 소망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하나 간절한 마음의 소원들 주께서 아십니다. 주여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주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로 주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그 삶마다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인도하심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여호와 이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다 예비하신 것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비한 은혜를 찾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늘도 모든 가구 가운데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나의 뜻대로가 아니라 주의 뜻대로 되며 하나님, 우리는 때로는 너무나도 괴로워서 어떻게 기도할지도 알지 못합니다. 연약함 가운데 있어 마땅히 구할 것도 알지 못하여 미련하고 아둔한 인생들입니다. 성령님, 우리를 위하여서 친히 탄식함으로 간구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간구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이 주님 앞에 응답되게 도와주시고 환우분들 치료하시고 병마의 권세 떠나게 하여 주시고 명절을 준비하고 있지만 하나님, 일해야 되는 가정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일터 가운데 축복하시고 마음들 위로하시고 모든 가족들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말씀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새벽을 깨우며 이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또 영상을 보면서도 함께 각자의 가정에서 일어나서 주님 앞에 경건하게 무릎 꿇습니다. 주님, 오늘 이 마음 가운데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을 주께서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간절한 마음의 소원들, 기도의 제목들 하나하나 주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시는 새벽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 각 사람들의 마음마음마다 심령과 가정과 일터마다 건강과 모든 삶의 문제마다 주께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치료의 은혜 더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새 힘 얻게 도와주시고 그 생명의 끈이 다 주님께 있습니다. 주께서 붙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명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명절 가운데도 일해야 되는 가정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 자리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또 만나지 못하는 가족들 위로하여 주시고 마음 가운데 평안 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멀어진 것은 얼굴이로되 마음은 아니라 하였으니 늘 기도함으로 더욱더 큰 은혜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나눕니다. 주께서 이 새벽에 필요한 말씀 우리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의 기도의 응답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입니다. 12장 28절부터 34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12장 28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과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모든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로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신앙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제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제 납세 논쟁, 부활 논쟁 이렇게 해서 바리새인, 헤롯당, 사두개인들과 함께 논쟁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질문하는 모든 것에 정말로 가히 감당할 수 없는 지혜들로 예수님께서 대답해 주셨죠. 근데 그때 누가 보고 있었냐면 서기관 중에 한 사람이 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혜롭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보고 저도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물어보았어요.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어제의 질문과는 다르게 이 서기관은 예수님께 호의적인 마음을 가지고 찾아와서 질문한 것입니다. 근데 조금 교만하게 질문한 것 같기는 해요. 자기가 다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예수님께 한번 이렇게 확인하는 듯한 질문, 예수님은 알고 있습니까? 꼭 이런 질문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호의적인 마음을 가지고 찾아왔고 예수님도 이 서기관을 칭찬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옛날에 제가 기억하기로 구봉서 장로님이라고 알고 있는데 지하철에서 전도하는데 어떤 사람에게 예수 믿어 그랬더니 안 믿는다 그랬대요. 그래서 그 구봉서 장로님이 왜 안 믿어? 믿으라니까? 믿어! 아, 나 안 믿어! 안 믿어! 그래가지고 한번 전도하다가 대판 싸운 일이 있다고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러한 믿음 생활에 대해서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고 귀가 열리지 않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이요 하나님 안에서 지혜롭게 사는 모습들을 보여주면 얘기하지 않아도 와서 먼저 물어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서기관이 그렇잖아요. 서기관에게 누가 다가간 사람이 없거든요. 그렇지만 예수님의 지혜로움을 보고 저가 먼저 다가와서 예수님께 말을 걸었던 거예요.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여러분, 특별히 말씀을 통하여서 늘 지혜로운 삶을 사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사람들을 붙여주세요. 가만히 교회 생활 가운데도 보면 사람이 붙는 사람이 있고 사람이 떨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사람에게 지혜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사람이 붙고요, 지혜가 없이 어리석은 사람들에게는 사람이 떨어집니다. 나는 사람이 붙는 사람인가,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인가, 아니 떨어지는 사람인가, 이것들을 한번 돌아보면 나는 지혜롭게 말하고 지혜롭게 사는 사람인가, 아니면 어리석게 말하고 어리석게 사는 사람인가, 이것들을 돌아볼 수 있게 되죠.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늘 주님 안에서 주님 주시는 지혜로, 뭐 지혜가 다른 거 있습니까? 잠언에서 말하는 것처럼 여호와를 경외한 것이 지혜예요. 그렇죠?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고, 하나님 믿는 사람답게 사는 게 지혜예요. 그렇게 살아갈 때 여러분 주변 가운데 있는 모든 믿지 않는 영혼들도 붙여주시고, 특별히 가족 구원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내가 믿는 사람처럼 가족 속에서 살아야지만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거예요. 맨날 교회는 나가는데 삶은 변화되는 것이 없고 아름다운 것이 없고 향기 나는 것이 없으면 교회 다니면서도 집에서 싸움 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사랑하고 양보하고 희생하고 눈물 흘릴지라도 내가 먼저 참고 그런 지혜로운 행함의 삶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가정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늘 성도들에게는 믿음의 역사가 있고 소망의 인내가 있고 사랑의 수고가 있어야 됩니다. 믿음으로 힘을 내시고 소망으로 참고 견디고 그리고 모든 수고함 가운데도 사랑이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서기관이 예수님께 나와서 뭘 물어봤냐면 계명 중에 가장 큰 게 무엇입니까? 물어보았습니다. 계명, 당시 유대인들은 613개의 계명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무엇을 해야 된다 하는 계명들이 248개라고 했고요. 그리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된다 하는 계명들이 365개라고 합니다. 저는 이 계명 다 알지도 못합니다. 아마 유대인들도 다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에 계속 얽매여 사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들이 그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계명들을 지키면서 살려고 하다가 나중에는 율법주의로도 빠지고 그랬기도 하지만 어쨌든 본질적인 그 근본의 마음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서기관이 물어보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제일 중요한 것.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늘 듣는 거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위대한 계명 아닙니까? 오늘 이 계명 우리가 모르는 건 아니지만 이 계명에서 조금만 더 확장하기 원하고, 그리고 이 계명을 우리가 어떻게 지키며 살아가야 될까 마음속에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29절에 먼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유대인들에게, 이 서기관에게, 이스라엘에게 들으라 그러면서 쉐마의 말씀을 인용하셨어요. 근데 듣는다라는 건 뭐예요? 듣는다라는 것은 말을 했을 때 어떤 사람은요, 아무리 말해도 정말로 들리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귀를 딱 닫아놓는 거예요. 아무리 이야기해도 왔다가 나가는 사람이 있고 그냥 튕겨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먼저 이 계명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들려야 돼요. 마음을 열고 계명을 지키려고 하는 마음이 열려야지만 그 다음에 모든 일들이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내 마음을 열어주셔서 무슨 말씀이든지 간에 들을 수 있도록 날마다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정말로 길에 빛이 되고 등이 됩니다. 그것을 마음속에 생각하며 들을 귀, 듣는 마음들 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한 분밖에는 참 신이 없어요. 우리는 그래서 참 대단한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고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은요, 우상을 믿습니다. 사신이라 그러죠. 죽은 신이에요. 죽은 신. 사람의 손으로 깎아서 만들고 사람이 조각하고 그러한 신들을 만들지만 우리 하나님은 형상이 없으시지만 이 땅 가운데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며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끝 되시는 우리의 영원한 왕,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알아야 사랑하지, 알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사랑하겠습니까? 여러분, 옛날에 결혼할 때 뭐 얼굴도 안 보고 결혼한다 이러면서 중매하던 시절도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게 어떻게 사랑하면서 결혼하는 게 될 수 있겠습니까? 그냥 순종하면서 사는 거죠, 정으로. 그런데요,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잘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하나님의 속성을 얼마나 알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적이 있죠. 하나님을 알아야 그게 기도의 응답인지도 안다. 하나님을 알아야 오해하지 않아야, 그래야지 사두개인처럼 잘못하지 않는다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그 알고 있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듣는 마음, 듣는 열린 마음 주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을 잘 알 수 있는 그러한 마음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30절 말씀 이렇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그랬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여기서 예수님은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전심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정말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진심과는 좀 달라요. 진심, 진짜로 사랑하는 게 진심인데 전심은 진심으로 사랑하면서 모든 것을 다 드리면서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무엇을 드려도 내가 이 사랑하는 마음 표현할 길이 없어서 주님께 나까지 드립니다. 이런 마음의 전심들이 있을 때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여러분 많이 듣고 뭐 우리가 사랑합니다 그러지만 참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랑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이 늘 노래 부를 때도 그러잖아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사랑받는 거에 우리가 익숙하지 사랑하는 거. 그리고 결혼을 할 때도 날 사랑해주는 사람이랑 결혼하려고 하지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하면 힘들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경 가운데 보면 디모데후서 3장에 말세가 되면, 이제 종말의 때가 가까우면 사람들이 자기만 사랑한다 그래서 자기만, 나만 사랑하는 거예요. 나만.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일에 뒷전이 되고 게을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는요, 시대를 거슬러 가야 돼요. 말세가 아니라 초대로 돌아가야 돼요. 교회도 말세의 교회 살아남아야 되지만 살아남는 방법은 초대교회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한 교회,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그 교회로 돌아갈 때 끝까지 주님 앞에 칭찬받는 믿음의 교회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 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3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자, 둘째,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고 둘째는 이웃을 사랑하는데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냐? 그러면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람들이 다 자기의 일에는 앞장서죠. 자기를 위해서는 끔찍하게 자기를 챙깁니다. 그렇지만 그만큼 이웃을 사랑할 수 있으면 그것이 얼마나 복된 길인가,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라 말씀하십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몸이 조금 안 좋아서 집에서 이렇게 누워 있으면서, 저는 몸이 안 좋으면 집에서 좀 투정을 부려요, 애처럼. 그래가지고 제 아내를 좀 힘들게 합니다. 누워가지고 물 갖고 와라, 뭐 해와라, 아, 좀 힘들다, 뭐 불 켜라, 불 끄라 이러면서 많이 부려먹는데, 어저께도 다 나은 것 같은데 아직 목이 조금 안 좋아서 근데 같이 자고 그러다 보니까는 아내도 좀 옮았어요. 둘이 나란히 손잡고 병원에 갔다 왔습니다. 약을 지어와가지고 저녁에 앉아가지고 약 좀 갖고 와라, 물 좀 갖고 와라 이래가지고 약을 먹고 물을 먹었어요. 근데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저는 자기는 한 번도 약을 갖다 주면서 물을 갖다 주면서 먹으라고 하지 않는데요, 누워서 아프다 그러면 약 챙겨 먹어라 말만 하지. 그래서 제가 어저께 그랬죠. 약을 갖고 와라. 그래서 약을 뜯어서 입에다 넣어줬어요. 자, 처먹어라. 빨리 나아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제가 아플 때는 그렇게 다 챙김받기 원하지만 상대방이 아플 때는 챙겨주는 거 쉽지 않더라고요. 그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이웃은 어딥니까? 사실 가족만큼 가까운 이웃이 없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하는 배우자가 있고 또 부모, 형제, 자녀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거기에서부터 내 몸처럼 사랑해 줄 수 있으셔야 돼요. 내 몸처럼, 어떻게 볼 땐 내 몸보다 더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거죠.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야 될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귀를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을 잘 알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되 전심으로 모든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되어 있어요. 그 계명이 뭐냐면 이웃을 사랑하는 거거든요. 이웃을 사랑할 때 내 몸처럼, 나 아끼는 것처럼, 사실 그거 반만큼만 그렇게 아껴줘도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 나를 아끼는 것처럼 상대방을 아껴주고 가족을 아껴주고 그럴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기관이 그것을 예수님 앞에 맞습니다, 예수님 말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말은 서기관도 아마 그렇게 살겠습니다 하는 결단인 것 같아요. 맞지요, 맞지요, 맞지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말씀에 이야기한 것. 그러니까는 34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예수님 말씀하신 거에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맞습니다가 뭐예요? 요즘에 우리가 이야기하는 아멘, 아멘이 맞습니다예요. 진실로 진실로 아멘. 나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마다 아멘 하는 건 그렇게 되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이런 뜻 아닙니까? 그래서 서기관이 그렇게 예수님께 마음을 내어놓자 예수님이 서기관에게 지혜 있다 그러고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성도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서기관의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그 믿음의 태도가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길의 시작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기도할 때에 하나님 주신 가장 위대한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우리의 마음과 전심과 뜻을 다하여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로 내 몸처럼 이웃을 아껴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시는데 나에게 생명 주시고 구원 주시고 이 자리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있는 것 없는 것 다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셨는데 주여, 이 모든 것 생각할 때마다 나에게 주신 은혜 한없이 감사하며 우리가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을 알기를 힘쓰고 전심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이웃을 사랑한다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고 있었습니까? 하나님, 내 몸은 끔찍히도 아끼면서 그러나 이웃을 향하여서는 하나님 무엇 하나 주기도 아까워했던 모습들 되지는 않았는지요. 먼저는 우리에게 주신 가장 가까운 이웃, 가족부터 사랑하는 배우자부터 부모님들로부터 형제와 자녀들까지 주께서 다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만큼 그 반치라도 아니면 그것보다 더 정말로 모든 이웃들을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런 믿음의 노력들이 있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에 주께서 지혜 있다 칭찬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다 말씀하시는 귀한 응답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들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때로는 미련하여서 무엇을 위하여서 기도할지도 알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여 주시며 기도하는 마음들마다 하나님 주시는 응답과 확신 얻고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한날의 삶도 건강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 채우시고 가정과 일터 가운데 은혜가 더하여 넘치게 인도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교회 붙들어 주시고 모든 환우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여 주시며 하나님 나라와 민족과 온 열방과 선교지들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성도들 붙들어 주실 하나님의 은혜 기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계에 하나님 전쟁이 사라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평화를 주시고 또 기근으로 인하여서 어려운 나라들 주께서 붙들어 주시며 특별히 세계 선교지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또 선교사님들 각 가정과 또 사역지 모든 자녀들 가운데 함께 하여 달라고 선교에 귀한 열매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의 경배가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인내와 능력 마음 가운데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